엄마가 읽어주는 일 분 동화. 아기 산타의 첫 크리스마스. 반짝이는 별들로 가득 찬 밤하늘 아래 아름다운 산타 마을이 있어요. 작고 따뜻한 집들은 뽀얀 눈으로 덮여 있고 화려한 크리스마스 장식들이 마을을 더욱 화려하게 만들어 주었어요. 이곳은 크리스마스의 마법이 펼쳐지는 곳이에요. 아름다운 산타 마을에 작고 귀여운 아기 산타가 살고 있어요. 크리스마스가 다가오자 산타들은 착한 아이들에게 선물을 나눠주기 위해 분주히 움직였어요. 아기 산타의 눈에도 기쁨과 설렘이 가득 담겨 있었죠. 아기 산타는 설레는 마음으로 선물 포장을 시작했어요. 알록달록한 포장지와 아름다운 리본으로 선물을 포장하며 크리스마스의 기쁨을 배웠죠. 크리스마스 이브가 다가오자 아기 산타는 반짝이는 썰매와 함께 귀여운 순록들을 준비했어요. 눈이 내리는 산타 마을에서 아기 산타와 친구들은 선물을 나눠주기 위해 떠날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설렘이 가득한 순간이었답니다. 밤하늘에 별빛이 반짝이는 순간 아기 산타는 썰매를 몰고 밤하늘로 떠났어요. 이 순간이야말로 크리스마스의 마법이 시작되는 시간이었죠. 아기 산타가 밤하늘을 날고 있을 때 강한 눈보라가 쳤어요. 마을을 찾기 위해 눈을 비벼봤지만 길을 찾을 수 없었어요. 하지만 아기 산타는 포기할 수 없었어요. 다시 눈을 비비고 썰매에 쌓인 눈을 털어냈어요. 그때 별 하나가 반짝 빛났어요. 눈보라를 헤치고 별빛을 따라갔더니 마을을 찾을 수 있었죠. 산타를 기다리는 작은 마을에 아기 산타의 썰매가 도착했어요. 아기 산타가 집집마다 선물을 전달하자 온 마을이 따뜻한 불빛으로 가득 찼어요. 마지막 선물을 전달하고 아기 산타는 산타 마을로 돌아왔어요. 눈이 내린 산타 마을의 밤하늘에 아기 산타의 썰매가 반짝 빛났죠. 크리스마스 트리와 장식물이 가득한 따뜻한 집안에서 산타들이 모여 아기 산타의 첫 크리스마스 모험을 축하했어요. 활짝 웃는 아기 산타 뒤로 별빛이 반짝 빛났답니다.